안녕하십니까. 정철우의 야구 맛집 정철우입니다. 어제 롯데와 키움이 이 대 일 트레이드에 합의를 했죠. 전병우 선수와 차재영 선수가 키움 유니폼을 입게 됐고요. 키움에서는 추재현 선수를 영입하게 됐습니다. 롯데는 조금 미래를 내다본 트레이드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키움은 당장 필요한 전력을 영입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트레이드에서 가장 관심을 끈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역시 전병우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전병우 선수의 가능성에 키움이 투자를 했던 트레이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병우 선수는 이천십팔 년에 혜성처럼 등장을 했었죠. 시즌 막판 정말 놀라운 활약을 펼쳐줬는데요. 스물일곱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육 푼 사 리, 삼 홈런, 십삼 타점, 출루율이 사 할 사 푼 일 리나 됐고요. 장타율은 육 할 육 푼 육 리나 기록되면서 오피에스가 일이 넘는 활약을 펼쳐줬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자리잡기에 실패하면서 일 할에도 못 미치는 타율로 급격한 하락세를 타고 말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병우 선수를 한번 긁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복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좋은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천십팔 년 마지막 시즌에 보여줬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당시에 많은 데이터들은 전병우 선수가 중장거리 타자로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단 전병우 선수는 스프레이 히터입니다. 좌측으로 육십일 퍼센트의 다소 많은 타구가 향하긴 했습니다만 삼십구 퍼센트의 밀어치는 타구에서도 좋은 타율을 보이면서 특히 장타 능력을 밀어치면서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여러가지 첨단 데이터들은 전병우 선수에게 한 번쯤 투자를 해볼 만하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일단 구월에서 시월 사이의 변화가 상당히 가파랐습니다. 당시에 평균 발사각이 십 점 삼 도에서 십삼 도로 높아지는 긍정적 변화를 보였고요. 평균 비거리도 오십오 점 오 미터로 매우 수준급으로 향상이 됐습니다. 이상적 타구 발사각 타구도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그 비율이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기량이 향상되는 모습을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보여줬습니다. 전병우 선수의 전체적인 이천십팔 시즌의 평균 타구 속도는 백사십삼 점 이 킬로미터로 대단히 빨랐는데요. 평균 발사각도도 십삼 점 오 도로 대부분의 타구들을 라이너성 타구로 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상적인 발사각 안으로 타구를 보내는 방법에서도 대단히 좋은 재능을 보여줬던 것이 사실입니다. 타구의 발사각이라든지 또는 타구의 스피드, 그리고 타구의 방향 등을 종합해 봤을 때 전병우 선수는 이천십팔 시즌 거의 이대호 선수급의 활약을 펼쳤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정도로 중장거리포를 때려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선수라는 점을 증명해 보인 바가 있는데요. 이번 트레이드에서 또 하나 관심을 갖게 되는 대목이 전병우 선수가 원정에서 특히 더 강했었다라는 점입니다.
홈보다 원정 성적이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홈에서 타율이 이 할 팔 푼에 그쳤던 반면 원정에선 사 할 이 푼 구 리의 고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상적 발사각을 보내는 비율도 칠 퍼센트에서 무려 십육 퍼센트로 껑충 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백육십오 킬로미터 이상 타구 스피드의 비율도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홈보다 원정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직구장을 쓸 때보다 사직구장을 벗어났을 때 더욱더 좋은 타자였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모습이 키움에서도 나타나게 된다면 키움은 전병우라는 아주 매력적인 복권을 긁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는 지난해의 부진입니다. 전병우 선수가 왜 부진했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물론 개인의 어떤 한계에 부딪히면서 지난해 실패를 거듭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병우 선수는 이천십팔 시즌을 대단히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이천십구 시즌이 준비되는 기간 중에는 철저하게 외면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양상문 당시 감독은 어떤 전력 구상에서도 전병우 선수를 메인으로 꼽지 않았었는데요. 그만큼 기회가 한정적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십팔 시즌을 잘 마쳤기 때문에 본인도 대단히 기대가 컸던 이천십구 시즌이 됐을 텐데 메인 전력에서 제외가 되면서 어떤 모멘텀을 갖지 못했다는 것이 전병우 선수의 지난해 아쉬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다 많은 기회를 주어졌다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전병우 선수는 키움이 주목한 이천십팔 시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키움은 전병우 선수를 영입하면서 이천십팔 시즌 마지막에 보여줬었던 집중력과 장거리 능력을 높이 샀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당시의 모습을 보여줄 수만 있다면 키움이 정말 성공적인 트레이드를 한 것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추재현 선수의 장래성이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만 현재의 성과로만 놓고 봤을 때는 키움 쪽에서 보다 성공적인 트레이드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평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엔 역시 이천십팔 시즌에 전병우 선수가 담겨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당시의 모습을 전병우 선수가 과연 되찾을 수 있을지가 이 트레이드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시즌 마지막에 보여줬던 전병우 선수의 타격 능력은 분명히 천재성이 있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높은 수준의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타구의 발사각은 노력한다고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물론 발사각을 좋게 만들려고 타격 메커니즘을 바꾸기도 하지만 결정적으로는 타고난 부분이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병우 선수는 이런 점에서 이상적인 발사각을 갖고 있는 좋은 타격폼을 갖고 있는 타고난 중장거리 포용 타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천재성을 키움에서 어느 정도 되찾는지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 청하면서 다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 채널을 살찌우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